자기소개부터 카메라 보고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kt wiz 팬 여러분들. kt wiz 선수 권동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
저희 릴레이 인터뷰에 첫 번째로 참여하시게 된 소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
릴레이의 첫 번째면 그래도 이렇게 나머지 형들이 잘할 수 있게끔 인터뷰 잘 해가지고 좋은 영상 만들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요즘에 1군에서 활약하고 계신데 나에게 이루수 박경수란 어떤 존재인지.
경수 선배님은 제가 중학교, 고등학교 때부터 이렇게 쭉 봐오면서 정말 잘했던 그 큰 논란 없이 이렇게 해왔던 선수였기 때문에 많이 뒤에서 이렇게 가르침도 많이 받고 많이 존경하는 선수입니다.
그럼 어디선가 이미 영상을 보고 있을 <laughs> 박경수 선수에게 한마디?
네, 경수 선배님, 항상 감사드리고 경수 선배님 뒤를 이어서 제가 좋은 이루수, 좋은 내야수, 이제 kt 위즈를 이끌 수 있는 선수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오.
오.
확인해주세요.
네, 봉기 형. 오케이.
신본기 선수에게 하고 싶은 질문 한 가지?
봉기 형, 우리 이게 팀에서 이게 저를 포함해가지고 그 외모 탑 3? 이렇게 한번 질문해 볼까요? <laughs> 외모 탑 3?
좋아요, 좋아요.
봉기 형이 아무한테도 말하지 않았던 그 비밀 같은 거 하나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
그러면 마지막으로 저희 위즈tv 구독자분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
네, kt wiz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네, 코로나 사태로 많이 팬분들이 야구장 찾아오지도 못하고 10%밖에 못 들어오긴 하는데 그래도 나중에 코로나 사태가 이제 잠잠해지고 팬분들도 많이 오게 된다면 이렇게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 팬 서비스도 많이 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캐리어.
캐리온?
네네.
그래서 그런 거 있죠. 좋아요와 구독 이런 율동처럼 캐리온 구호가 하나 있는데 한번 해주실 수 있으세요?
네. 뭐예요?
캐리온!
캐리온 이거예요?
<laughs> 해주실 수 있나요?
네네. 그냥 캐리온 하면 되는 거죠.
캐리온!
캐리온.